자, 일본 소식입니다. 이건 뭐 아유, 크게 났네 이거. 여러분들, 일본 성화봉송 전달하는 그거를 5만 명이 넘는 관중이 봤다고 하네요. 5만 명. 그리고 도쿄는 작년보다 5일 빠르게 지금 벚꽃들이 폈다고 하네요. 지금 이미 80% 이상의 벚꽃이 폈고, 야, 여기 사진 올라오는 거 보니까 벚꽃 구경하러 나온 사람들 되게 많다. 여러분들, 전 세계 총 확진자 수가요 30만 명, 30만 명을 넘었습니다. 진짜 이렇게 우울한 이런 많은 수많은 기사들 중에 그나마 좋은 기사 한 개 뽑자면 여러분들 그래도 완치자가 9만 2천 명이 되네요. 그래도 이 중에서 좋은 소식 한 개 뽑자면 완치자가 9만 2천 명. 이게 그나마 좋은 소식입니다, 여러분들. 인도에서는요, 여러분, 인도에서는 와, 인도도 지금 확진자 수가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다른 나라에 비해서 확진자 수 총 합쳐가지고 341명인데 인도에서도 지금 격리 명령이 떨어졌다고 하네요. 10억 명 정도의 인구가 격리 공고된 상태라고 합니다. 아, 그래야 이게 전국적으로 또 확산을 막으니까. 그 다음에 스페인에서는 그런 것도 있네요. 뭐라 해야 되지? 뭐 행사하는데 행사장, 뭐 큰 대형 뭐 그런 컨벤션 센터 그런 거를 스페인에서 대형 컨벤션 센터를 개조해서 5,500개의 병상이 있는 임시병원으로 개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, 이런 거 계속 만들어야죠. 환자가 많은데. 그 다음에 호주에서는 바랑 레스토랑이랑 클럽, 영화관, 카지노, 그 다음에 종교 이런 거를 싹 다 영업 금지를 했다고 합니다. 호주에서. 종교 관련된 장소 싹 다 금지. 법적으로 금지를 때린 거야. 해야 된다니까 이거. BBC에 이런 문장이 한 개 올라왔네요. 肺炎疫情1/4美国人居家不出的经济后果。 4분의 1의 미국인이 집에만 있고 안 나왔을 때 그게 어떤 경제적 결과를 가져오느냐. 지금 미국의 4분의 1이 지금 자가격리 공고를 지금 받은 상태잖아요. 총 인구가 영향되는 인구가 총 8천만 명이라고 하는데 지금 미국의 경제는 2008년 이후로 제일 나쁜 한 주를 맞이했다고 하네요. 그리고 미국의 이런 손실들은 전 세계로 퍼질 거라고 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증발한 금액 수가 뭐 몇 경이라던데요. 3경인가 그렇더라는데. 3경인가 4경인가 전 세계적으로 모든 주식시장을 다 분석해 봤을 때 증발한 액수가 3경인가 4경인가 그렇대. 자, 오늘만은 뭔가 좀 좋은 기사를 좀 이렇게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없어요. 이 중에서 제일 좋은 기사가 그거야. 완치된 자가 92,000명이라는 거. 이거 여러분들 좋은 기사잖아요. 그죠? 지금 확진자가 30만 명을 넘었지만 그 중에 완치된 자가 92,000명. 예, 1경이 만조예요. 만조. <laughs> 그러니까 9,999조 더하기 1조 하면 1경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숫자는 저는 와닿지가 않아. <laughs> 뭐 그냥 와닿지가 않아. 여러분들 진짜 좋은 소식 한 개, 정말 좋은 소식 한 개, 어떤 나라 소식이든 좋은 소식 한 개 딱 이렇게 찾아내면서 여러분들 오늘 뉴스 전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소식 한 개 딱 보자. BBC에서 찾아보겠습니다. 좋은 소식 한 개만. 좋은 소식 한 개 없을까? 어떤 카테고리 가도. 자, BBC 말고 뉴욕 타임즈로 가봅시다. <laughs> 딱히 뭐 이거 딱 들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와 이거 진짜 잘 됐다 라고 할 만한 그런 게 없네요. 언젠가는 좋은 기사가 나오겠죠. 예, 오늘 기사 전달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. 93세 국내 최고령 할머니 치매 증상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치 후 퇴원. 좋다. Good! 제주도는 이제 확진자가 없어요. 아, 더 이상 확진자가 터지면 안 되지. 그리고 지금 한국에는 또 대기업들이 이제 출근을 점점 이제 정상 근무로 돌리고 있다고 하던데, 그러다가 이거 또 한번 터지면 또 큰일 날 텐데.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대륙남은 사건 사고 외신 뉴스가 좋으실 듯. 여러분들 제가 요즘 하는 이런 그냥 기사 전달 컨텐츠 이런 거 여러분들 좋아요? 진짜? 사람들이 많이 원하면 전 이걸 계속 할 생각이 있습니다. 사람들이 계속 원하면 전 이걸 계속 할 의향이 있고, 외신 얘기해 주는 건 뭐 저한테 있어서는 그렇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. 근데 여러분들 계속 뭐 제 기사가 뭐 정확하다 정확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정확하다기보다는 저는 여러 다방면에서 이걸 보니까 그런 시선들을 제가 알려줄 수 있는 거지. 뭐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서는 지금 막 파티에다가 뭐 의료진들 돌아오고 있다, 막 와 승리다 뭐 이러고 있지만, 외신에서는 폭로자가 있고 제3자의 시선도 있고, 요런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다 보면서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여기서는 이렇게 보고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게 약간 좀 그냥 뭐 여러 가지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게 좋은 거지. 김정은 이야기 하니 아줌마 겁나 맞네 맞네 정답이네 이러시면, 아 그래요? 그러니까 나 그 영상 그 댓글들 보니까 사람들이 공감을 많이 하더라고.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. 사람들이 막 너무 맞는 말이라면서. <laughs> 그래요. 여러분들이 이거 좋아하시면 외신 전달하는 남자는 계속 될 거예요. 이렇게 외신 전달해드리다가 가끔씩 좀 이렇게 몸 한번 뻐근할 때 또 여행 한번 가주고, 여행 한번 갔다 와서 또 한국에 있을 때는 전달해주고, 요런 느낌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적절히 요렇게. 대륙남님 말씀하신 키트 중에 뭐가 제일 먼저 발동할까요? 제일 먼저 발동할 거는, 그러니까 만약에 중국에서 걔 제일 먼저 풀 거는 그거죠. 개학. 개학부터 제일 먼저 풀걸요. 개학부터 제일 먼저 풀 거고, 그 다음에 양회, 그 다음에 김정은.